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장민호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장민호의 여친이라고 자처하는 한 여자가 뽕학 촬영장의 모습을 드러냈다. 아무 말도 안 하는 장민호. 멤버들 깜짝 놀랐다. 진실은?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현장 기자로부터 받은 소식에 따르면 장민호가 뽕숭아학당 녹화장으로 가는 길에 30대 여자가 장민호에게 가까이 달려가 갑자기 그를 껴안았습니다. 그때 장민호와 매니저는 카페에서 녹화장으로 가는 길에 있었다. 그 상황을 봐서 모두가 놀라고 잠시 얼어붙었다. 매니저는 서둘러 이 여자를 장민호에서 빼내고 장민호에게 먼저 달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장민호의 열혈한 팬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사람은 자주 장민호의 일정을 따라하고 장민호를 따라 모든 녹음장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러자 매니저는 이 팬을 장민호를 스토킹하고 공격한 혐의로 경찰에 배정했다. 지난 14일 방송된 뽕숭아학당 46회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10.7%, 분당 최고 시청률은 12.4%를 달성하며 수요일 방송된 전 채널 예능 1위 자리를 굳건히 다졌다. 신나는 노래로 뽕끼를 충전하며 오프닝을 연 뽕육은 뽕학당을 다시 찾은 결사곡 드라마 반 전노민 박주미, 성훈, 이가령, 김응수, 전수경과 반가운 만남을 가졌다. 먼저 뽕육은 고민이 많은 드라마 반 친구들을 위해 뽕숭아학당 표리얼 고민상담소 고민뽕담소를 오픈했다. 첫 번째로 김응수는 반려견의 이름을 첫사랑과 같은 이름으로 지은 것이 바람이냐는 고민을 전했고 바람이라고 주장한 황윤성에게 분노를 터뜨려 모두를 폭소케 했다. 이어 뽕육은 이성에게 매력을 느끼는 특정 포인트에 대해 황윤성은 머리를 넘길 때 오는 샴푸향, 영탁은 나긋나긋한 목소리, 김희재는 눈을 바라보며 얘기하는 것, 장민호는 이야기에 공감해주는 사람, 임영웅은 존중이라고 답을 전했던 터. 또한 황윤성은 고민을 털어놓는 박주미, 전노민, 전수경, 성훈, 이가령 등에게 각각의 마음을 대변하는 듯한 현명한 대답을 전해 뽕담소 윤노몬으로 등극했다. 이후 더불어 영탁, 장민호, 김희재는 꽃보다 아름다운 너, 전수경은 낭만에 대하여, 임영웅, 이찬원, 황윤성은 빠이빠이야로 고민타파 특별 무대들을 선보여 흥을 돋웠다. 그리고 뽕육과 드라마반 총 12인 중 팀을 패배로 이끄는 바람둥이 한 명을 찾는 바람둥이를 찾아라라는 특별 미션이 이어졌다. 바람둥이 한 명이 선정된 후 노랑팀 장민호, 황윤성, 전노민, 전수경, 파랑팀 임영웅, 이찬원, 박주미, 김응수, 빨강팀 영탁, 김희재, 성훈, 이가령으로 나뉘어 본격적인 수업이 진행된 상황.
3교시는 거대한 삼각 세트 위에 남은 최후의 1인 팀이 우승을 차지하는 고싸움 대결이 펼쳐졌다. 결국 최후로 남은 임영웅과 성훈이 치열한 힘 대결을 벌인 끝에 성훈의 발이 먼저 땅에 닿으면서 임영웅이 승자가 됐다. 3교시에서 최종 승리한 노랑팀은 김흥수를 빨강팀 성훈과 교체했고 이후 노랑팀과 빨강팀이 공동 꼴찌를 기록해 밀가루 폭탄 판정대 앞에 섰다. 그리고 먼저 판정을 받은 노랑팀 장민호 전 노민성훈 전수경에게 폭탄이 발사된 가운데 유일하게 밀가루를 받지 않은 장민호가 바람둥이로 밝혀져 모두를 충격케 하는 반전을 안겼다.